안녕하십니까. 저는 학생의사 조희수입니다. 환자분 성함이랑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김명훈이 맞습니까? 네, 오늘은 환자분 이제 흉통 때문에 심전도를 찍을 텐데요. 혹시 알코올이나 겔에 알레르기 있으십니까? 네, 없으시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의 완전히 탈의해 주시고 손목, 발목 완전히 노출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말도 벗어주시고 금속물질, 목걸이라던가 시계, 주머니 있는 동전들 모두 다 제거해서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1mm, 10mm부터 1mm로 표현되어 있고 용지 속도는 25mm per sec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을 세팅을 확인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팔다리 완전히 몸통에 닿지 않게 벌려주시고 가드레일에 팔다리 닿지 않는 것을 제가 확인하였습니다. 우선 알코올로 소독 좀 하겠습니다. 좀 차갑습니다. 가슴도 소독할게요. 좀 차가워요. 네, 그 다음에 손목도 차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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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전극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빨간색, 금속 안쪽으로. 노란색, 금속 안쪽으로. 초록색. 이거 줄은 생각보다 길게 잘 나오니까 금속, 발목 안쪽으로, 그 다음에 이것도 금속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가슴에 스티커 좀 붙일게요. 우선 첫 번째 C1은 오른쪽 흉골연하고 네 번째 ICS 만나는 부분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2는 왼쪽 흉골연, 그다음 네 번째 ICS 만나는 부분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C6 다섯 번째 흉골연, 다섯 번째 ICS와 mid axillary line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Mid axillary line과 다섯 번째 ICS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4는 다섯 번째 ICS와 mid clavicular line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4, 그 다음에 C5는 다섯 번째 ICS와 anterior axillary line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붙이고, 그 다음에 C3는 C2와 C4 사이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붙였고요. 그다음 말하거나 움직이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용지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딱 환자 정보, 환자 이름, 날짜, 그 다음에 제 이름 쓰고, 환자 지금 리듬은 normal sinus rhythm은 정상이고 심장 박동수도 80회로 정상입니다. 자, 지금 떼는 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호자분께서는 선 정리해 주신 것 좀 도와주십시오. 스티커 뗄 때 좀 아픕니다. 좀 아플 수 있어요. 따끔 아파요. 네, 아프시죠? 자, 제가 옷 입는 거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우선 시간 남아서 여기서 알코올 한 번 더. 네, 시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시계 드리고, 그 다음에 선 정리하는 거 좀 도와드리고, 네, 오늘 검사 결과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내과 방문하셔서 추가적으로 검사해 주시고, 흉통 지속되는 경우에도 병원 방문해 주십시오. 불편한 점 없으셨나요? 네, 협조해서 감사합니다. 하고 쓰레기 버리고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